병원 갔다 오고 치과 갔다 왔어요. 이가 아파가지고 스케일링도 받고 신경치료도 받고 그런데 거기서 이제 떡을 주시더라고요. 거기 의사 선생님 아들이 100일이라고 떡을 이렇게 치과 치료 받고 오는데 선물로 주시고 그랬어요. 배추 저번에 김치 담갔는데 맛있어서 하나 사왔죠. 1,900, 2,000원, 이거 한 포기 2,000원 돼요. 가격이. 두 개면 4,000원이죠. 쪽파. 이것도 1,700원 좀 넘어요. 1,700원 넘어요. 한 달에 1,700원이 넘고요. 이런 식으로 청국장 팔아요. 청국장 찌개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들이 청국장 찌개가 먹고 싶다 그래서 호박을 또 좋아해서 볶아주려고 애호박 두 개를 샀어요. 애호박을. 양파 하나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거. 먹고 싶으면 다 사 먹고 삽시다 우리. 맛있게 요리를 해야죠. 이거 가지고 이제. 배추를 한 포기, 두 포기를 샀는데 한 포기만 우선 겉절이식으로 절거서 담으려고요. 그냥 뭐 칼로 썰을 필요도 없는 것 같고요. 이거를 그냥 똑똑 끊어서 절거 놨다가 김치를 다 겉절이 바로 먹는 김치를 좀 담그려고. 칼로 써는 것보다 손으로 잘라야지 더 맛도 있고 너무 배추가 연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연해요. 아주 잘 잘리네요. 손으로 해도. <laughs> 한 번씩만 이렇게 슬슬 잘라줘도 그냥 쌈으로 싸 먹어도 맛있겠네. 이게 워낙 연해서 배추가. 잘 묻혀가지고 여기다 이제 칼국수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맛있겠네요. 얹어서 먹으면 겉절이 담가서 칼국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궁합이요. 바로 먹을 수 있게 한 포기만 해보겠어요. 이렇게 해서 전부. 네, 모양이 떡이 너무 예뻐. 겉절이.
꼬들빼기 이걸 좀 무쳐 먹으라고 가져왔어요. 달롱도 중간중간에 여리디 여린 달롱도 섞여 있고 꼬들빼기도 있고서 쌉쌀하면서도 어떤 새콤한 맛이 입맛을 돌게 할 것 같아요. 봄철 되면 까슬까슬하고 밥을 먹어도 밥맛이 잘 안 나요. 요거를 한번 잘 무쳐서 새콤하게, 이거 쓴맛이 좀 특징이죠. 약간 쌉쌀한 맛이 입맛을 돌게 하기 때문에 한번 요리를 해서 밥상에다 올려봐야 되겠어요. 달래 이렇게 직접 해서 주신 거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채 받쳤어요. 이거는 고들빼기, 햇 고들빼기 같아요. 이거를 좀 무쳐보고, 달래는 이거 잘 잘게 썰어서 간장 양념해서 들기름 넣고 해서 밥 비벼 먹어도 맛있고, 된장찌개 같은 거 끓여 먹어도 맛있고, 아니면 고추장 넣고 새콤달콤 무쳐도 맛있을 것 같아요. 고들빼기 무침, 고들빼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달래를 고추장으로 살짝 무쳐봤어요. 요거는 달래. 나중에 또 해먹으려고 이렇게 포장해서 넣고요.